아, 비가 오네요. 어, 안녕하세요. 백수아입니다. 아, 이, 이 짐을 들고 왔더니 힘드네. 아, 음, 제가 오늘 또 이제 해외를 나가기 위해서 공항버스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번 투어는, 해외 투어는, 어, 처음으로 가는 대륙. 제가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대륙까지 가봤는데, 어, 오세아니아, 아메리카 대륙 안 가봤거든요. 한 달 반 만에 다시 인천공항에 왔네요. 제가 일본 투어 갔다 온 지, 이제 일본 투어를 제가 칠월 말에 가서 팔월 초에 왔으니까, 어, 오늘 뉴질랜드 오클랜, 뉴질랜드 오클랜드로 가는데, 어, 대한항공을 타고 갑니다. 이번에 직항. 지금 브롬톤하고 박스까지 합쳐서 십칠 점 사 킬로미터, 가방 두 개에 십 점 칠 킬로미터. 이번에도 역시 브롬톤 자전거를 가지고 가고요. 뉴질랜드 오클랜드로 가서 오클랜드에서 크라이스트처치까지 국내선 타고 이동한 다음에 크라이스트처치부터 이제 뉴질랜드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아, 이번에도 역시 영어권 나라로 가는데 제가 영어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데 좀 걱정은 되지만 뭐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까 잘하겠죠 뭐. 뉴질랜드에서 안전하고 재밌고 멋진 여행을 하다 오겠습니다. 탑승 완료. 오클랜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입국 심사를 받으러 가서 입국 심사 받고 그 다음에 세관 검사를 해야 된다는데 좀 빡세되는데 좀 걱정이 되네요. 이렇게 쭉 와서 면세점 코스 지나면 바로 나오네요. 어, 우리나라는 자동 입국 심사라서 여권 강구 짐을 찾으러 왔습니다. 어? 내 거 저기 있다. 입국 심사는 자동 입국 심사라서 간단히 통과했고, 저기 제 박스가 오고 있네요.
드디어 오클랜드 공항으로 나왔습니다. 입국 심사 무사히 마치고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입국 심사 같은 경우는 뭐 자동 입국 심사라서 뭐 별 문제 없는데, 이제 그 다음에 세관 검사, 검사하기 전에 일 대일로 너 왜 왔니? 뭐 그런 거 물어보네요. 너 뭐 음식 가지고 온 거 있니? 뭐 그런, 그렇게 물어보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영어 잘 못하는데 뭐 대충 그냥 눈빛으로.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세관 검사인데, 이제 그 줄 서가지고 가면은 짐을 하나하나씩 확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박스 보면은 요 박스를 뜯어가지고 자전거를 확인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짐도 확인하는 사람들, 저는 짐 안은 확인 안 하고 그냥 엑스레이로, 짐은 엑스레이로 그냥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별탈 없이 무사히 입국했습니다. 아싸! 이제 국내선 타러 가는데, 노-, 뉴질랜드 국-, 국내선 요 초록색 줄로 따라가면은 국내선이라고 하네요. 셔틀버스도 운행하는 것 같은데 뭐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멀지 않은 것 같아서 천천히 걸어가겠습니다. 시간도, 시간도 여유 있어가지고. 와, 근데 날씨 엄청 따뜻한데요? 우리나라 아니에요, 봄날. 덥지도 않고 따뜻한데 라이딩하기 최고인데. 근데 저 밑으로 내려가, 남섬으로 내려가면 좀 쌀쌀하다는 것 같은데 현재까지 날씨 너무 좋아요. 도착했습니다. 요 초록색 라인만 따라오면 금방 오네요. 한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 아, 여기 공항 좀 어렵네요. 뉴질랜드. 이것저것 영어로 계속 물어봐. <laughs> 어떻게든 바디랭귀지로 대충대충 해서 이제 자전거는 보내고 이제 출발로 가고 있습니다. 아, 졸립다. 지금 제가 탈 비행기가 지연된 것 같습니다. 무려 한 시간 반이나. 아, 피곤하네. 지금 집 나온 지 한 이십 시간 다 돼가네요.
If you're within the terminal, can you please make your way now to gate twenty as you're the final passengers to board the service.
You have to come down here. You have to come down here.
Offload procedure is now commenced.
There, Alexandra.
이거,
Yeah, best best place for biking.
와, 드디어 탑니다. 걸어서 가네.
The seatbelt sign is still
.
지금 시각이 여기 뉴질랜드 시간으로 네 시 사십 분이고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한 시 사십 분입니다. 제가 언제, 어제 한 집에서 한 한 시 한 사십 분쯤에 나왔는데 딱 이십사 시간, 정확히 이십사 시간 만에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제 자전거를 찾아서 숙소까지 라이딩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십사 시간. 아, 뉴질랜드가 우리나라보다 세 시간 빠르더라고요. 제가 항상 우리나라보다 늦은 시각, 시간대로만 여행을 했는데 처음으로 빠른, 빠른 시간대 여행을 해보네요. 이게 여기 크라이스, 크라이스트처치도 일반 짐은 여기서 나오고 자전거는 따로 나오네요. <laughs> 여기 나왔다. 드디어 내 자전거를 또 파손 안, 안 됐겠지? 어디서 이거를 조립을 할까? 공항에 이렇게 바람 넣는 거랑 기본 공구가 있네요. 어, 좋다. 아, 드디어 뉴질랜드에서 첫 라이딩이 시작됐습니다. 어, 항상 어딜 가나 공항 빠져나가는 게 가장 힘든데 여기 어떨지 모르겠네. 어, 공항에서 숙소까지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같아요. 팔 킬로미터. 뉴질랜드도 좌측 통행인데 차들은, 제가 지금 해외여행을 올해 영국부터 계속 좌측 통행만 하고 있습니다. 영국, 태국, 싱가포르, 일본, 그리고 뉴질랜드 연속으로 계속 좌측 통행인 나라만 여행을 하네요. 다섯 번째. 차량이 좌측 통행인 나라가 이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연속으로. <laughs> 신기하네. 그래서 좌측 통행도 나름 익숙합니다. 아, 이게 느낌이 좋은데요, 뉴질랜드 자전거 타기. 왜냐면 제가 공항을 많이 갔지만 세계적으로 이렇게 바로 나오자마자 자전거길 잘 돼 있는 공항, 공항 없, 거의 없었는데, 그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암스테르담 빼놓고는 여기 나오자마자 바로 자전거길도 있고 자전거 친화적인 나, 나라인 것 같아. 와, 야, 여기 이렇게 큰, 큰 길가에도 자전거 길 잘 돼 있네. 간만에 이렇게 해외 투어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 지금 온도가 라이딩하기 딱 좋은 온도인데 이게 뉴질랜드가 기온 그거 변화가 심하다 그러더라고요. 날씨가 뭐 하루에 뭐 사계절이 다 있- 있다고 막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현재 지금 오후 이제 다섯 시 반인데 기온은 너무 좋은데요. 라이딩하기 딱 시원하니 쾌적합니다. 아주. 여기 동네가 <laughs> 길이 엄청 넓어요. 여기 땅이, 땅덩어리는 큰데 뭐 인구는 오백만인가 육백만인가 정도밖에 안 된다는데 서울의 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인구가, 땅덩어리는 뭐 남한의 두 배인가? 하여튼간 엄청 큰데 인구가 거의 없, 없다 보니까 이렇게, 어, 지금 여기 크라, 크라이스트처치 날씨가 이십일 도네요. 어쩐지 이렇게 따뜻하다 했어. 근데 내일은 보니까 아침에 사 도, 낮에는 십이 도밖에 안 되네요. 비, 비가 백 퍼센트야 확률이. <laughs> 와, 이거 씨, 큰일 났네. 그래, 내일만 비 오고 오지 마라. 아, 이 날씨에 타면 진짜 짱일 것 같은데. 체크인 중입니다. twenty-four hour Korea Seoul
Oh,
in Korea Seoul 오클랜드.
okay. Oh my God.
아, 이십사 시간, 이십오 시간 만에 호텔에 돌아왔습니다. 체크인. 어, 호텔 근, 공항 근처고 제가 첫날에서 좀 힘들 것 같아서 좀 비싼 데 예약했습니다. 이게 되게 허름해 보이는데 무려 십삼만 원입니다. 십삼만 원. 여기 뉴질랜드도, 어, 이게 숙소값이 비싸더라고요. 이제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는 좀 싼데 오늘 첫날이고 해서 이렇게 더블 침대 있고 샤워장 있고 뭐 이 정도입니다. 십삼만 원. 우리나라 또 그 뉴질랜드는 보니까 이렇게 냉장고라든지 이렇게 요런 거 가스레인지도 전자레인지도 있고 이렇게 싱크대도 있고 이렇게 다 돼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고. 그래갖고 안에서 뭐 해 먹어도 되고 좋은 것 같아, 이런 거.
대부분 숙소가 이렇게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뉴질랜드 남섬 자전거 투어, 서울에서 출발해서 뉴질랜드 남섬 크라이스트처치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어, 내일부터는 본격적인 남섬 투어 시작할 거고요. 제가 이번 목표는, 이번 여행의 목, 목표는 남섬 크라이스트처치에서 퀸즈타운까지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좀 uphill도 많이 있을 것 같고 힘든 일정이 될 것 같은데, 뭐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로운 나라에서 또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로운 풍경도 많이 보여드리고, 제가 뉴질랜드 예전부터 꼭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자전거를 가지고 오게 됐네요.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내일부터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 좋다 풍경. 아니, 뉴질랜드 왔는데 첫 끼부터 이거 다 뭐 중국 음식밖에 없어요. 이거 좀 뉴질랜드스러운 음식 없어? <laughs> 뭐야 이게? 어? 뭐야? 한국 음식도 있네. 예촌? <laughs> 여기 동양인 마트도 있고 다 그런 거네요. 이거, 이거 먹을까? 아, 배고픈데? 아, 이거 첫날부터 한국 한식을 먹네요. 원래 한식은 외국 나오면 한식은 한 일주일 정도 딴 거 먹다가 먹어야 맛있는데 <laughs> 호텔 바로 옆에 이게 있어가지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아, 첫날 오자마자 소주에 치킨에 김치찌개. 여기가 한국이야 뉴질랜드야. <laughs> 참이슬 오지마. 나 오늘 이거 먹고 빨리 들어가서 자고 내일부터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맛있다. 반 한국 분인데. 아, 맛있네요. 역시 소주가. 외국에서 먹으니까.
됐어 됐어. 이뻐 이뻐 이뻐.
신발 선물 받았습니다. 제가 오늘 오후에 뉴질랜드를 가는데 우리 사랑하는 동생이 가서 열심히 달리라고 신발을 선물해줬습니다.
근데 이거 가서 신으실 거예요? 이거 신고 자전거 탄다고?
이거, 이거만 신고 가야지. 자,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고.
아, 이것만 신고 자전거 탄다고? 안녕하세요. 저는 어, 신발 장수입니다. 신발 장수. <laughs> 예.
<laughs>
보통 외국 가셔서 신발 한 켤레 가져가세요? 두 켤레 가져가세요?
어, 한거 한 하나.
어, 이거 신으면 되겠네.
무사히 잘 갔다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거 신고 뉴질랜드를 누벼라! 누벼라!
Help me! Help me! 와.